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가장 최근 곡 이십춘기 뮤비를 보면서 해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파트씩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보시죠. 네, 노래 시작 전까지 봤습니다. 자, 가장 먼저 시계가 나와요. 시계 바늘을 잘 보면 이와 사에 가 있어요. 제가 스물네 살이거든요. 나이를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무 생각 없이 과일을 먹다가 다시 또 시계를 보니 이와 오에 가까워져 있었어요. 딱 쳐다봅니다, 시계를. 이건 무슨 의미냐? 나는 되게 한 것 없이 지낸 것 같은데 나이가 벌써 스물다섯 살이 되었네. 다음 파트 보시죠.
Oh, 익어간다는 건 당황스럽게 그지없지. 떨어지기 전에 어서 조금 더 힘내야 해. 조금만 더 oh. 뒤처지긴 싫으니까.
자, 노래가 시작하고 과일들이 먼저 보여집니다. 덜 익은 초록색 과일들, 잘 익은 빨간색 과일들. 저는 초록색 과일을 먼저 집어서 먹습니다. 자, 이 초록색 과일은 우리 익어가는 이십 대들을 말한 거예요. 이제 사회의 초년생이죠. 익어가고 있는 초록색 같은 과일이라고 이십춘기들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빨간색을 집어서 먹어요. 근데 굉장히 우걱우걱 빠르게 급하게 먹고 한숨도 쉬죠. 이거는 남들에게 뒤처지고 싶지 않아서 빨리빨리 이뤄내고 싶고 더 열심히 달려가는 빨간색이 되고 싶은 이 청춘들을 의미합니다. 이게 빨리 먹으면 체하겠죠. 네. 다음 파트 보시죠.
Oh, 어른이 된다는 건 멋진 일이야 틀림없지. Oh, 아니 사실 모르겠어. 두려워 겁이 나도 짐을 챙겨야만 하는 외로운 사람인 걸까.
자, 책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사장님한테 전화가 옵니다. 표정이 싹 굳고 안 받고 피하다가 결국엔 전화를 받고 되게 자본주의식 미소를 보여주죠. 이것은 어른이 되고 난 후에 갖게 되는 장점, 그리고 그에 따르는 책임감을 의미합니다. 내가 책을 읽고 내 시간을 자유롭게 보내는 것, 이 시간이 내 것이죠. 이것은 어른의 특혜이자 장점입니다. 하지만 책임도 내 것이죠. 이것을 사장님의 전화로 결국엔 받게 되는 모습으로 네, 표현을 해봤습니다.
설수가 우아우 움츠린 마음을 더 앞질러버렸네. 그래 너는 우아우 그렇게 달아나겠지. Yeah. 어른도 아니고 아닌 그 중간 어딘가 지금 이대로 난 멈췄으면 좋겠어. 우아우 이대로 oh. 열 번 해가 가면 그땐 정말 어른이겠지.
자, 길을 걷다가 어떤 여성을 발견을 하고 흠칫 놀랍니다. 그 여성은 저랑 똑같이 생겼죠? 제가 일 인 이 역 역할을 했는데요. 가사가 몸집이 마음을 앞질러 버렸네 이렇게 나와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지금 내가 먹은 이 나이에 비해서, 갖고 있는 이 몸집에 비해서 나의 마음은 아직 너무 어린 아이같이 성숙하지 못하다를 뜻해요. 내 나이에 비해 몸집이 앞서 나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여자는 그 몸집을 의미합니다. 나이를 의미한다는 거죠. 그래서 뛰어가서 막 잡으려고 하잖아요. 이것은 아, 나도 빨리 이 나이에 걸맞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잡으려고 한 건데 결국에는 도망가 버리죠. 놓쳐버린 겁니다. 다음 보시죠.
불안한 오늘은 모두 떠올리면 기특했던 어린 시절 그랬었지. 웃으며 말할 수 있게.
사실 이 파트는 설명할 게 딱히 없긴 한데요. 벽면에 보면은 악보 같은 것들이 붙어져 있죠. 이거는 정말 가사 그대로 나중에 이제 떠올렸을 때 오늘의 이 불안한 시기가 참 기특했던 그런 시절이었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날이 꼭 오기를 바라면서 이 장면을 넣었습니다.
이럴 수가 우아우 움츠린 마음을 더 앞질러버렸네. 그래 너는 우아우 그렇게 달아나겠지. Yeah. 어른도 아니고 아닌 그 중간 어딘가 지금 이대로 난 멈췄으면 좋겠어. 우아우 두려워.
아직까지 아무것도 몰랐어. 미안해. 근데 내가 다 모른다 생각하면 착각. 나이 먹어갈 때마다 모르는 척할 일이 더 많지. 두려워하는 것들은 돌아와
네, 여기까지. 길을 걷다가 그 여자를 또 마주칩니다. 기회가 또 온 거죠. 신호불이 바뀌고 그 여자가 길을 걷습니다. 이 신호등도 많은 의미를 담았는데요. 아, 인생의 어떤 기회? 그런 것을 의미를 합니다. 나도 따라서 그 여자를 잡으러 가죠. 근데 결국 간발의 차로 놓쳐버렸습니다. 이렇게 어른이 된다는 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부정적으로. 후회해도 과거는 바뀌지 않아. 흘러가는 대로 살게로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이럴 수가 우아우 움츠린 마음을 더 앞질러버렸네. 그래 너는 우아우 그렇게 달아나겠지. Yeah. 어른도 아니고 아닌 그 중간 어딘가 지금 이대로 난 멈췄으면 좋겠어. 우아우 이대로.
네, 그래서 좌절을 하죠. 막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주저앉고 땅을 보고 어, 슬퍼합니다. 그런데 이때 다시 신호등이 켜지죠. 자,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신호가 바뀌었다고 해도 초록색 신호는 결국 또 다시 돌아옵니다. 지금 내가 이걸 실패했다고 해서 좌절하고 아, 난 다 끝났어. 난 되는 것도 없어 생각을 하지만 결국엔 기회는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온다는 의미를 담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보시죠.
언젠가 달라지겠지. 나도 어른이 되겠지. 아파도 견뎌야겠지. 오늘도 달려갈 거야.
그래서 매일같이 뛰어다니고 막 몽타주도 그리고 맨날 며칠 이렇게 찾아서 헤매는 거예요. 나의 그 몸집을, 그 여자를. 근데 결국 노래가 끝나도 못 찾고 또 주저앉죠. 자, 이것은 정말 내가 열심히 살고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또 실패했어. 나 또 좌절해. 이런 거를 의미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떻게 늘 좋은 일만 있겠어요. 정말 억울할 정도로 안 좋은 일만 생길 때도 있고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연속으로 실패할 때도 있고, 그쵸? 그래서 여기에 이 주인공도 주저앉습니다. 포기하려던 그 순간에 누군가 찾아오죠. 고개를 딱 들고 보니 그 여자예요. 그 여자가 쓰다듬어줍니다. 자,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아무리 끝났다고 생각해도 이렇게 뜻밖의 선물처럼 찾아와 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여자를 만남으로써 내가 비로소 어른이 되었다를 의미합니다. 이 이십춘기의 콘티와 스토리 편집 제가 맡았어요. 이십춘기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좀 함축되어 있어서 이해를 처음 보고는 못하셨을 수도 있어요. 이제 아시겠죠? 노력이 보이지 않나요? 마무리로 이십춘기 그리고 삼십춘기, 사십춘기, 오십춘기, 육십춘기, <laughs> 칠십춘기 그리고 사춘기, 이 춘기를 겪고 계신 모든 분들께 사춘기가 지나가듯이 이 힘듦도 지나갑니다. 분명히 지나가요. 내가 아무리 낭떠러지고 바닥이라고 생각을 해도 기회는 또 찾아옵니다. 좋은 일은 꼭 찾아와요. 그러니까 같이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